이념전쟁일까? 나라 따먹기일까? 지금 대한민국에서 일어나는 갈등, 정말 이념전쟁일까요? 스승님은 다르게 말합니다. 겉으로는 진보냐 보수냐, 좌파냐 우파냐 싸우는 것 같죠? 하지만 실제로는 이념 싸움이 아니라 나라 따먹기 싸움입니다. 왜냐면 정치인과 세력들은 국민의 불평불만을 이용해 편을 갈라서 세력을 키웁니다. 이념은 그냥 명분일 뿐입니다. 진짜 목적은 뭐냐? 권력입니다. 권력만 잡으면 세금을 쥐고 땅을 쥐고 자리 나눠 먹고 자기 사람들만 배불립니다. 이걸 스승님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나라 주인이 국민이어야 하는데 권력 욕심 있는 사람이 따먹고 있다. 그래서 싸움이 끝나지 않습니다. 진보가 이겨도 보수가 이겨도 또 다른 우리 편만 바뀔 뿐입니다. 이제 중요한 건 뭘까요? 국민이 깨어 있어야 합니다. 불평불만만 하고 끌려다니면 우리는 계속 나라 따먹기에 밥이 됩니다. 스승님은 말합니다. 이념은 핑계다. 진짜 주인은 국민이다. 우리 할 일은 단 하나. 내 편이 아니라 잘못된 걸 고치고 내가 주인으로 책임지는 것. 그게 나라 따먹기에서 벗어나는 길입니다.